한글의 창제 원리가 담긴 훈민정음 해례본은 현재 단 두 권만 남아 있습니다. 간송미술관에서 보관 중인 국보 칠십 호 간송본이 있고 행방이 묘연한 상주본이 있습니다.
이 상주본은 대법원이 국가 소유라는 판결까지 내렸지만 소장자는 본인 거라며 숨겨놓고 있는데요. 한글날을 맞아 고등학생들이 상주본 소장자를 찾아가 국가에 반환하라고 촉구했습니다. 성낙위 기자입니다.
고등학생 네 명이 상주를 찾았습니다. 훈민정음 해례본 상주본을 갖고 있는 배익기 씨를 만나기 위해서입니다. 학생들은 경북과 서울 등 네 개 학교 학생 천여 명의 반환 촉구 서명이 담긴 요청서와 손편지 이백여 통을 배익기 씨에게 전달했습니다.
예.
세종대왕님께서 어, 백성들을 어여삐 여기셔서 이 한글을 무료, 아, 한글을 어, 가르쳐 주신다 뭐 약간 이런 뜻으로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되면 개인 소유가 아니라 국가에 반환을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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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지난 칠월 대법원이 상주본 소유권이 국가에 있다고 판결한 이후 반환운동이 확산되고 있는 겁니다. 하지만 배 씨는 누구 소유인지에 대한 진상규명이 먼저라며 반환 요구를 거절했습니다.
보관은 누구는 잘하자 못하자는 그런 건 없고 그건 문제가 아닌데 소유가 이게 정당하고 그게 바로 저 진실이 밝혀지는 이 문제.
학생들은 배 씨에게 멈춰진 벽시계도 전달했습니다.
상자 한 번만 열어봐. 상자는 뭐
선생님이 이거를 소유하고 난, 부- 난 뒤부터 이제 훈민정음 해례본 상주본의 이제 시간은 멈췄다.
아니
그러니까 이 시계를 빨리 되돌려 주시길 바랍니다.
하지만 학생들의 바람대로 상주본이 반환될지는 미지수입니다. 배 씨가 상주본 추정가치 일조 원의 십분의 일 수준인 천억 원은 받아야 한다고 계속 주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
천억을 주겠다면 내가 거절하면 내가 또 매도 안 당하겠어요. 말 그래 해놓고 이제 막상 준다는데도 안 준다 이러면 내가 뭐가 되겠습니까?
문화재청은 상주본이 국가 소유인 만큼 돈을 주고 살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. 때문에 수십 차례 배 씨를 만나 반환을 설득했지만 접점을 찾지 못했습니다. 문화재청은 강제 집행을 해서라도 상주본을 회수하겠다는 계획이지만 보관 장소도 모르는 상황이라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성낙입니다.